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텐트 고르기 굉장히 어려우시죠? 이 텐트가 치기가 굉장히 쉬워요. 과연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1시 어디 있어요?
보여요? 안 보여요.
아무튼 1시 5분 지금부터 편집 없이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빨리.
대재앙인데. 대재앙인데요. 망했어요.
다시 여기서 준비 시작. 네, 전투 벌이는 거 같지?
응?
전투 벌이는 거 같아.
응. 거기 위에. 뭐? 거기.
아, 여기 다 쳤습니다. 끝. 자, 이렇게 3분 정도 걸려서 텐트를 쳤습니다. 코스모스100 t/c 면 혼방 텐트입니다. 한번 둘러보시죠. 출입구 으로 돼 있어요.
엄청 넓습니다. 한 열댓 명 자도 되겠는데? 이 텐트는 지금 면 혼방을 쓰고 있어요. 이 면 혼방 텐트 장점 하나가 결로가 거의 없습니다. 출입구는 모두 내고 앞뒤 좌우 어디를 두셔도 모두 똑같습니다. 4개의 ventilation, 환기구도 있고요. 위쪽에도 2개, 총 6개의 ventilation이 있습니다. 들어가 보죠. <laughs> 누워. 제 키가 180이 조금 안 되기 때문에
뒹굴르세요.
몇 명 들어가는지 보죠.
<laughs>
한 번, 두 명, 세 명, <laughs> 두 명, 다섯 명은 넉넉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
배 좀.
이리 와봐, 여기 안쪽에. 이 안쪽에 들어와봐. 자, 이 안쪽에 보시면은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. 이 부분에 뭐 휴대폰이든 뭐 양말이든 장갑이든 이런 거 넣으실 수도 있는데, 이 공간의 주요 쓰임점은 이 바깥쪽에 문을 떼어내면은 거추장거리잖아요. 이걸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. 깔끔하죠? 이 용도로 쓰는 겁니다. <laughs> 코백이 TC만의 장점, 이쪽 보이시죠? 이게 밖에 <laughs> 빵꾸난 게 아니고 밖에 전선을 안으로 넣을 수 있는 거예요.
빵꾸 났어요? 음.
안으로 넣어갖고 이렇게 조이면 되죠. 상단 ventilation도 굉장히 넓어요. 이렇게 말아놓을 수가 있고. 잘 안 될까?
네?
<laughs> 문은 네 군데 모두 개방할 수 있어요. 개방감을 한번 보자고요. 한 군데. 개방감이 엄청나요. 엄청나고 뭐 높이도 한 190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오토 캠핑하면서 가장 어려운 점들이 무엇일까요? 바로 텐트 철수와 세팅인데요. 칠 때 3분 걸렸습니다. 철수할 때요, 2분이면 될 거예요. 최고의 선택이 될 겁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